사람은 지금 올해는 간속에 든 사주야. 입을 막 꼬매야 돼. 아베 총리 얘기 말라 하겠 저격당했지. 달달 떨리고 섬뜩섬뜩하고 대통령까지 야망을 키웠거든데 이따가 암살당할 수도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방송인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선생님의 시원한 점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씨는?
성씨는 손씨입니다.
성씨를 얘기를 해주세요.
네.
아, 귀가 따가워, 귀가. 이 사람 문수 자체가 구설이 많네. 구설이 많고, 구설이 많고 관재도 있고 이렇다. 구설도 많고 관재도 있고 지금 보니 운 자체는 삼재거든. 병신생 잔나비 띠잖아. 병신생 잔나비 띠니까 나갈 삼재야. 나갈 삼재에 완전 쪽박도 이런 쪽박이 없어. 운에서는 지금 뭔가 관재 해결돼야 될 일이 있거든. 관재 해결될 일이 있는데, 방송인, 언론인, 방송인, 언론인.
예, 맞습니다. 예.
어차피 이제 뭐 말로서 이렇게 뭐 먹고 사는 그런 쪽 관련된 건데, 어찌 피디에서 프로듀서를 하든, 영상물을 제작을 하든, 본인이 뭘 하든 이렇게 펼치는데, 머리가 일단 너무 좋은 사람이야. 머리가 너무 좋고, 똑똑하고, 이제 뭐 우리가 이래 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세월은 다 지났어, 이 사람은. 일단 좋은 세월을 다 지나고, 남은 거에서는 지금 원래 이 사람이 손씨라서 할배가 이렇게 딱 깨를 주는데 손자병법 있지요. 손자병법 너무 똑똑해. 뭐 이렇게 지략이나 뭐 전략이나 전쟁에 가면 전략이고 지략이나 이런 게 깨가 너무 많고 똑똑하기도 엄청 똑똑하고 이 말도 이렇게 뭐 완전 뭐 청산유수야. 그런데 이 사람이 좋은 시기는 다 지났다. 좋은 시기는 지나고 자기도 이렇게 대성하는 시기에 있었는데 이 팔자가 참 어려운 팔자인 게 이게 쪽박 팔자고 대박 팔자고 같이 들어있어. 쪽박 팔자 대박 팔자가 지금 같이 들은 게 쪽박 팔자면 이게 지금 서울역에서 신문지 깔고 서울역에서 박스 깔고 신문지 덮고 살아야 될 원래 팔자인데 이 팔자가 뒤웅박 팔자라는 게 사주팔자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사주팔자가 지금 바뀐 사람이야. 이 사주팔자 바뀌면 이 사람이 대통령 돼먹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 그런데 대통령 운에서는 좀 부족하다. 대통령 갈 거는 아닌데 구설이 많고 관재가 이렇게 많으니 이 사람 입에서 사람이 죽어나는 사람이 피본 사람이 한둘이 아닐 것이고 이 사람 입에서 사람 살린 사람이 한둘이 아닐 것이란 말이지. 그래 이게 좀 정치성 발언 될까 봐 좀 조심스러운데 뭐 치고 가자고 그냥. 그러니 이 사람 말 한마디에서 요즘 말로 하면 그냥 막 쉽게 말하면 이 사람도 언론 플레이를 많이 했다고 나와. 언론 플레이. 그러니까 내가 어떤 권력이나 능력이 있으면 내 말 한마디 잘해가지고 이 사람이 좀 잘못되는 건데 좀 좋은 방향으로 방송이 원래 그런 힘이 있잖아. 좋게 말해주면은 좋은 쪽으로 막 이렇게 가고 또 나쁘게 말하면은 그 사람 하나 이렇게 좀 사람 바보 만드는 건 일도 아니다 하거든. 그런데 이제 진실이 뭐냐 가짜가 뭐냐 따라 있겠지만은 일단 지나간 적에도 구설이 많았고 관재도 있었어. 그런데 지금은 이 사람이 지금 출삼재거든. 나갈 삼재에 올해 제대로 안 좋은데 이 사람은 지금 올해는 관속에 든 사주야. 관속에 든 사주. 그게 지금 그냥 원래 하는 우리식으로 치고 나가는 말로 하면은 올해 9수에 걸렸고 일단은 9수에 걸려있고 병신생에다가 잔나비니까 올해 또 나갈 삼재야. 근데 역공 맞는다는 게 뭐냐면 과거에 내가 뭔가를 한 거 중에서 뭔가 그게 의롭든 쉽게 말하면은 오른팔 의롭다, 의롭든 뭐 이게를 부당하든, 그러니까 정당하든 부당하든, 그러니까 정의롭든 이게 좀 편파적이든 간에 그거를 심판받는 해가 올해부터야. 올해부터. 이때까지 막 덮여 있어가지고 좋은 거는 괜찮지만 안 알려지지만 안 좋은 건 또 알려진다 애가. 근데 이제 쉽게 말하면 내가 놈을 도와줬으면 그게 좋은 거면은 이제 덕이 돌아와야 되는데 그런 인덕은 없고 내가 이제 남을 해코지를 했거나 해코지는 아니라도 뭐 좀 이렇게 뭐 했으면 거기서 이제 안 좋은 것도 이제 불켜지는 거지. 올해부터 불켜지는데 올해 관속에 든 사주야. 이 사람 운 자체가 운이 나쁘지. 관속에 든 사주라는 거는 믿었던 사람한테 칼 맞는다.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 찍힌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때까지는 내가 이거를 내가 원래 60살 넘으면 존댓말을 써주거든. 나도 60 안쪽엔 반말을 하는데 60 넘으면 존대를 해주려고 하거든. 60 갑자 그래도 한번 넘어갔으니까. 요새는 이제 뭐 백수 인생인데 옛날 같으면 61세 넘어가면은 한 바퀴 더 산다. 그때부터 공짜로 산다고 했어. 자기 60 갑자 한 바퀴 더 돌면. 그런데 이제 존칭을 좀 써줘야 되겠지. 그런데 아무쪼록 이제 옛날에 이렇게 도와줬던 뭐 어쨌든 간에 안 좋은 거 해코지 당하는 거 오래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다. 비밀은 없다. 이 세상에. 이게 다 이제 올해부터 터지는 애가 이 사람한테는 올해야. 그러니까 관재 기운도 들어오고 구설도 들어오고 하는데 이게 좀 세다고 봐. 근데 이 사람 자체가 팔자에 지금부터 한 길면 10년, 짧으면 한 7년, 5년 요 사이에 계속 관재, 계속 관재, 계속 구설, 계속 구설. 그거 담당하는 게 이 사람의 일이라 할 정도로 주변이 시끄러웠다. 본인도 복잡하다 하는데 올해는 이 사람은 건강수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내충살하고 이제 쉽게 말하면 내충살이 든 해거든. 내충살이 뭐냐면 풍이라는 거야. 중풍, 뇌경색, 뇌출혈 또는 심장마비. 그러니까 머리하고 이 가슴 치는 거다. 그러면은 숨 못 쉬는 거, 폐병이나 이렇게 풍, 수족 못 쓰는 거 있지, 서리는 거, 그다음에 쓰러지는 거. 이게 올해 이 사람 9수에 딱 치고 들어와. 그거는 이제 조상에서 들어오는데 부정이 많이 치고 들어오는데 원래 이 사람이 올해는 관속에 든 사주라고 했으니 관속에 든 사주가 뭐고, 그러니까 막 살아있어도 산 게 아닌 거야. 살아있어도 이게 숨만 안 쉰다 뿐이지 산소호흡기 없는다 할 정도로 쓰러지거나 아니면 저승 문턱을 몇 번 밟아야 되는 운이라. 그러면 관속에 관 뚜껑만 닫으면 죽은 사람 아니겠나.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 하면 죽은 사람처럼 찌 죽은 듯이 지내야 된다. 이 사람은 운이 그만큼 안 좋다. 올해 알겠지? 근데 올해 한 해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올해부터 안 좋은 운이 열렸다. 굉장히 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운이 좋다가 안 좋았다가 원래 이렇게 파도 타듯이 타는 건데 올해는 이 사람한테 회오리 들어오고 쓰나미가 들어오고 그럼 어째야 되겠노? 나서면 되겠나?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입을 닫아야 돼. 일단 입을 막 꼬매야 돼. 입을 꼬매고 올해 같은 해는 벙어리로 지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라가라 어디 실리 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조심해야 된다. 이 사람은 내가 전에 한번 짚고 넘어갔지만 일본의 아베 총리가 고인이 됐지. 그 사람 내가 편파적이고 하늘에서 칼 떨어진다 했거든. 그래 내가 그 사람 간 걸로 알고 있다. 그만큼 운이 안 좋았다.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비운에 갈 수가 있거든. 이 뭐 죽이려고 덤비는 놈 어떻게 말리겠노? 아무리 옆에서 100명의 군사가 내를 지켜준다 해도 하나 침 하나 날라오는 거 그거 있잖아. 침 하나 날라오는 거 그거 하나 못 피하면은 그거는 그날 가는 거다. 알겠지? 침 한 방에도 갈 수 있는 거라. 인생살이 초로와 같다. 이 사람 운이 좀 이제부터 그런 시기가 들어온다. 그만큼 내가 우려되는 게 안 좋고 아베 총리 얘기 말라 하겠노. 내가 뭐 그 사람 좋아서 그러나 간 사람. 지금도 부천에서 좋은 데도 못 가고 떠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때 편파적이다 해서 그 사람이 하늘에서 칼 떨어지는 해라 했어. 근데 그 사람이 어쨌든 좋게 안 갔다 이가. 그러니까 저격당했지. 그런데 이 사람도 와 그런 게 보이노.
좀 그렇다. 심각하다. 내가 달달달 떨린다 지금. 달달 떨리고 섬뜩섬뜩하고 손발이 막 오그라들고 차고 막 달달 떨리고 있잖아. 몸이 올해 국내에 있으면 더 불리하고 완전 실리는 말 한마디는 하와이 니가 가라 이 소리 난다. 하와이 니가 가라. 장난 아니고 나 모르겠대. 어디 가면은 도망가면은 끌어오고 잡아올 수 있는가 몰라도 어디에는 가면은 저거 주위에 법이 있어서 그런가 인권이 중요하다고 손도 못 대고 사람 목숨을 못 건드리게 하는가 있는가 모르겠는데 그런 데 안 있나. 일신이 이게 신변이 보호가 되는 거, 내 신변이 육신이 보호되는 거. 그렇지 않으면 일가 친척까지 다 피해가 오고 완전 20살 간속에서 사주. 빛도 보지 마라. 나대지도 마라. 말도 하지 마라. 사람도 만나지 마라. 어디 사는지도 알리지도 마라. 숨어 살아야 돼. 근데 한국에 있는 것보다는 이 사람 물 건너가서 피신해야 되니까 엄마 그냥 때리는 말로는 지금 하와이 니가 가라 이 소리 나오거든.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그런 영화 안 있더나. 그 뭐고 안 가면은 니가 죽기나 내가 죽기나 하나 죽자 소리 나와. 뭐 때문에 뭐 말이 이렇게 심각하게 이게 그때는 약이 됐지만 지금은 독이 된다 하거든. 그때는 약이 됐지만 지금은 독이 된다 하거든. 그러면 이 사람은 운 자체가 내가 진짜 이 사람 잘 탔으면은 나는 이 사람이 정치 야망이 있었던 사람으로 보여. 틀림없이 이 사람은 대통령 후보를 나가려고 준비를 했던 사람인데 직계에 지가 넘어갔다고 나와. 굉장히 안타깝고 좀 재수없고 지 입장에서는 오른팔은 도와줬는데 내 왼팔이 안 도와줬다고 나와. 그러니까 정치 야망이 나와. 왜냐면은 이 정도 나오면 최소한 연산군, 최소한 연산군이 뭐냐면은 왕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왕의 사주라고 하지. 왕의 사주. 내가 아까 그랬잖아. 분명히 이 사람 사주는 쪽박 아니면 대박이라고 했어. 태어날 때부터. 서울역에서 박스 깔고 누워갖고 신문지 듣고 자야 될 사람이야. 그런데 있잖아. 조상에서 이 사람이 조상이 다르거든. 거지 팔자인데 내 조상은 같은 날 태어난 사람하고 조상이 다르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운을 탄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원래는 대통령 대선이라 하나 그런 데까지 나가서 내가 대통령 해먹겠다 노리는 사람까지 있었어. 장관 갖고는 이 사람 약해. 장관급 정성 장관급 갖고 이 사람 약하고 대통령 후보를 노리거나 대통령까지 야망을 키웠거나 하는데 이때까지 역대는 손씨는 지금 후보에는 없었다 이거. 일단 그런 정도는 앞으로라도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운은 완전히 꺾어졌어. 구설 때문에, 구설 때문에. 그러면 이 사람 운은 아까도 내가 대박과 쪽박이 있댔는데 엄청난 부를 한번 쥐었든지 엄청난 권력을 한번 쥐었든지 아니면 내가 권력을 높이 쥐어가지고 아까 내 권력도 내 손에 쥐고 흔들고 내가 죽으라면 내 손에 죽을 수도 있고 내 손에 살 수도 있고 이런 거를 많이 했다. 그러면 옛날에 내가 좀 그거 하지만 전두환 쪽도 한번 봤잖아. 그런 것처럼 시대를 하나 흔들었다가 시대를 하나 놨다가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막 흥이 나겠지만 또 죽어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지. 이런 사주가 굉장히 위험해요. 암살당할 수도 있다. 알겠지? 내가 이런 말하면 진짜 안 되는데 덜덜덜덜 떨리거든. 그럼 이 사람도 살아가면서도 진짜 뭐라 하노 그거 바리게이트도 아니고 인큐베이터라 해야 되나? 내 목숨이 이 밖에 나가면 죽는 거야. 그냥 그 캡슐 안에서 살아야 되는 운이야. 이런 사람들은 운이 가끔 있더라고. 그런데 지금부터 위험한 대로 위험한 대로 들어갔거든. 들어갔다는 말도 뭐냐면은 토사구팽이란 말이 나오지. 토사구팽이 또 뭐겠노? 이때까지 내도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을 토사구팽했어. 이 사람이 좀 잔인하다고 나와. 잔인하다고 나오는 게 뭐냐면 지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끝까지 밀어붙인다. 그러면 뭐냐면은 내가 목적 달성을 위해서 치는 걸 다 친단 말이지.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게 이제 좀 안 좋은 기운으로 이 사람이 안 좋은 일을 악행을 한 게 있다면 그게 이제 올해부터 돌아온다. 그리고 토사구팽이 뭐냐면 지도 이 사람도 살면서 토사구팽을 했던 게 보여. 뭔가가 지 주변 정리를 하면서 뭔가 성공하기 위해서 그랬겠지. 근데 이제 토사구팽이 지가 이제 부메랑이다. 돌아온다. 올해부터는 지가 이제 탁탁 이렇게 탁탁 했던 게 가지치기 하고 막 했던 게 있잖아. 뭔가 그게 지한테로 이제 다시 돌아온다. 그러니까 입도 열지 마라 이 사람한테는. 그냥 올해는 이 사람도 우리말로 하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몰라도 치매기가 보인다. 근데 이게 쇼인가 진짜인가는 하늘만 알고 딸만 알겠지. 근데 반쯤 바보처럼 치매기 있는 것처럼 애나 그래 살아란다. 목숨 건지하려면 상당히 위험하다. 위험하고 내가 비유를 빨리 돕기 위해서 아베 총리까지 얘기가 나왔잖아. 그 사람 내가 하늘 칼 때 갔거든. 그 운이 정말 그래 됐다. 그래. 그런 운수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극도로 높은데 아베는 총리 아이가 근데 극도로 높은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극도로 저격당할 수 있는 운이니까 살이 발발 떨리네. 살이 발발 떨리고 지금부터 뭔가 이 사람은 부정이 들어와 있고 옥살이 기운이기 때문에 평생에 한 번은 옥에 가겠다. 이전에 갔으면 그걸로 끝이 아니고 또 가는데 큰 옥살이가 남았다. 큰 옥살이가 남아가지고 지금 말년운은 안 좋다. 말년운이 안 좋은 게 내 편도 강한 반면에 나를 지금 공격하려는 운기도 너무 강해. 그렇기 때문에 옥살이 기운이 이 나이에 그자 가면 되겠나 그자? 이제 70인데 70 바라보면서 옥살이 기운이 좋지 않지. 근데 옥살이 기운, 부정 기운, 관재 기운 이런 게 너무 많이 들어오고 해서 고마나 이런 사람은 망명이라 해야 되나? 그냥 고마 이 땅을 떠나서 그게 막 일본이 됐든 어디가 됐든 떠나가지고 있지. 아까 하와이 가라 안 하더나. 그 가갖고 내 먹을 거 쓸 거 있잖아. 딱 단둘이 해가 가갖고 말년 외국에서 보냈으면 좋겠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뭐 밝혀주려면 밝혀주고 누운데.
네. <clears throat>
지방 잠시만 하나 더 있다. 지방 망신도 뻗치니까 삼족을 멸한다. 이런 말도 또 티 나와. 그러니까 이 사람을 중심으로 사돈의 팔촌까지도 영향이 갈 수 있으니 본인 운이 안 좋은 걸 알고 미리 단도리 좀 했으면 좋겠고. 망신수가 들었거든. 삼재수도 여러 가지가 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삼재수 안에서도 망신수가 있어. 근데 그 망신살이라는 게 앞에 폐가가 붙으면 뭐가 있노? 폐가 망신살이야. 망신살이 붙는데 살이라는 건 다 화살이다. 옛날에도 나쁜 거 장희빈 이래 싸갖고 오면 화살 내갖고 그런 저주하지. 저주 기운이 너무 많다. 일단 이 사람 때문에 막 치를 떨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일단 물론 이 사람 도움에 살아난 사람도 많겠지만 이 사람 때문에 치를 떨고 막 화가 나고 이가 갈린다, 치가 떨린다, 분하다 이런 사람 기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떻노? 그러면 그게 다 원하는 관계거든. 그러니까 이제서야 이 사람도 뭔가 올해는 깨닫는 해라. 우리가 지천명이다 불혹이다 하잖아. 그런데 이제는 70 바라보면서 올해서야 이제 인생을 좀 알고 뭔가 깨달은 것 같아. 부는 어디까지 하늘 꼭대기까지 쌓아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마하다 봐. 뭐 명예든 부든. 근데 이거를 갖다 이제 갖고 쌓았던 화살이 언젠가는 그게 세면 셀수록 그게 튕겨갖고 내한테 다가온다는 거는 이제 안게 이 사람도 인생 공부를 오래 하는 것 같아. 이 양반도 나이는 있지만 인생 공부 철드는 게 이제 오래 든다 하거든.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거는 잘했구나. 후회도 막 심하지. 그런데 망신살 붙는다 했는데 그냥 망신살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폐가 망신수라. 그러면은 이거는 옥살이나 관재나 뭘 뚜껑을 잡고 디비가지고 안 좋대. 그러니까 외국 갔으면 좋겠다. 외국 갔으면 좋겠고, 주변에 돈으로 될 것 같으면 돈으로 되는 일이 세상에서 제일 싸고 제일 쉬운 일이다. 그 다음에 돈이 안 되는 일은 다른 것도 돈으로 해결이 1차적으로 안 되는 일은 보통 해결이 안 되는 일이다. 돈으로 해결되는 일이 사실은 제일 아깝지만 제일 쉽거든. 있으면 다 쓰라. 올해 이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돈 다 써가지고 막을 수 있는 입은 다 막아라. 그래가지고 단둘이 해서 뭐 일본이나 하와이 가든지 그래 좀 말년은 외국에서 보냈으면 좋겠다. 상당히 안 좋다. 지금부터 접어들었으니까 쓰나미에 날려가기 전에 어서 조심하고, 원래 잘했으면은 정치에서 이 사람 대통령까지 갈랬는데 거기서 무슨 사고가 아마 터졌을 거라고 보인다. 여기까지 진짜 이제 마무리할게요.
음.
누구?
네, 오늘 선생님 감사합니다.
응.
<laughs>
잠도 못 자고 있다 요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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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명한 아나운서 손석희였습니다. 지금 요즘 뭐 집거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응,
근황이 궁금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응, 응, 응. 전혀 뭐 알 바가 없던데.
네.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 어느 정도 알지. 어, 어느 뭐 언론사 기업의 그 뭐 방송사 이름까지 얘기할 필요 없고 대표 아니었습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영향력이 있다 본다.
네.
영향력이 뭐 충분히 뭐 안 그렇습니까? 나는 이 얘기가 나와서 그냥 하는 얘기인데 정치에 관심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어떤 계기로 해서 정치판에도 광을 판다고 해야 되나 표현이 좀 저급하긴 한데 돌이 뭐 이게 뭐 직구땡도 아니고 그 뭐라 하노 아도사키도 아니지만은 고스트판도 그렇잖아. 스위치는데 한놈 빠져야 되잖아. 그럼 이게 딱 치면은 광판이야. 이거는 이거 해보면 흔들고 고 하면은 한 사람 죽이고 한 사람 살린다. 내가 뭘 뜨냐. 쇼단 붙여 안 되겠나. 그런 식으로 정치나 이런 쪽에서는 누구의 그거를 하나를 카드를 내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 이래 될 수도 있고 한 사람은 살 길이 열리고 또 다 된 밥에 재뿌리고 뭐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그쪽 세계는 그들만의 리그 알겠습니까?
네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너무 깊이 파면은 또 그럴 것 같고 일단은 오늘 나오는 건 시원하게 내가 점게 나오는 대로 봐드렸고 근황이 또 없는 데는 또 전혀 들은 바가 소식 요새 뭐 옛날처럼 우리가 부산일보를 받아본다, 뭐 조선일보 받아본다, 동아일보 받아본다, 국제신문 받아본다 이래 요새는 뭐 찌라시를 하지 신문 찌라시 받아보는 세월은 아닌데 일단은 매스컴 상에서는 일단 전혀 이런 사라진 지는 오래되신 분 같아요. 오늘 그래서 점괘를 본 결과 상당히 안 좋으니까 뭐 어떻게 조금 조치를 하든지 조심하시든지 뭐 어떻게든 잘 지내시기를 다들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